오늘의 엑기스, 오늘의 네 가지 주제를 밝혀보겠습니다. 첫 번째, 광주가 디비져부렀다. <laughs> 대구가 디비졌다 했는데 지난주였죠. 15만 명, 많게는 25만 명 이상 실질적으로 동대구 광장에 나왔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오늘 오후 2시부터 광주의 심장 금남로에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 가득가득 찼습니다. 저도 정말 가고 싶었는데 KTX, SRT가 전부 매진이 됐더라고요. 또 그리고 저도 또 주말에 있는 방송도 있고 해서 정말 마음은 서울에 있었지만, 몸은 서울에 있었지만 마음은 애국 시민 여러분, 그 추위와 하시는 분들과 함께 했다는 말씀 드리고요. 두 번째 주제, 민주당의 3대 입틀막. 민주당의 3대 입틀막. 도대체 민주당은 왜 세 가지나 사람들의 입을 틀어 막을까요? 그 세 가지 잠시 후에 밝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재명의 3대 헌법농단이 있습니다. 이것은 키워드로 미리 밝혀드릴까요? 입법농단, 예산농단, 탄핵농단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도 상세하게 하나하나 파디벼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아니네요. 제가 5개를 준비했네. <laughs> 네. 사라진 개념 연예인, 깜짝 등장한 개념 역사 강자 전한길. 야, 옛날에 어땠습니까? 이제는 뭐 노인 동안 이승환 가수 박근혜 나와! 뭐 이렇게 했었는데 그 기획은 어디 가고 지금 뭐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겠고, 또 그 김유나? 하하, 참 스스로 자칭 개념 연예인이 했던 사람들이 쏙 들어가 버렸어요. 그 이유는 뭔지, 그 대신에 개념 강사 전한길이 등장한 배경은 무엇인지 한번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을 탄핵할 것이 아니고 탄핵해야 될 것은 누구? 문형배 헌법재판관 재판소장 권한대행이다. 이 5가지 주제를 가지고 오늘 한번 속도감 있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주가 뒤집어 불었다. <laughs> 예, 사실 제가 2002년부터, 그렇죠. 2000년, 2001년, 2002년까지죠. 제가 광주지방법원에서 제가 사무관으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광주에 정말 멋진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광주에 민주당 지지자들만 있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입증했지 않습니까? 제가 이승환이가 가수가 박근혜 나와 라고 했다면 오늘 저는 이렇게 외치겠습니다. 강기정이 나와! 강기정 광주시장 당장 나와! 뭐라고요? 극우 세력에게 5.18 광장을 내줄 수 없다고요? 그래놓고 광주에 오면은 민주시민들에게 맞아 죽는다고요? 당신 제정신이야? 아시다시피 헌법 21조에는 언론, 출판, 그리고 집회 결사의 자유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 출판과 집회 결사에서 사전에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검열제는 헌법으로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출판을 미리 내용을 받아가지고 무슨 글을 쓰려고 하는지 입을 틀어막는 것뿐만 아니고 집회 결사의 자유를 막는 것도 그 또한 국민들의 입을 틀어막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여론조작이고 그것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강기정이 그거 아니에요? 오늘 전국뿐만 아니고 광주에서 나온 그 많은 광주 시민들이 극우 세력입니까? 그럼 강기정 당신은 극좌야? 제가 방송을 하면서 참 여러 차례 강기정 지금 시장 되기 전에 끈 떨어졌을 때 방송도 많이 했고 형님 형님 했는 것 같습니다만 그러려고 광주시장 했습니까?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민주당이 그렇게 악랑불락하고 했던 표현의 자유는 도대체 어디 갔죠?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가 강기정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당신 페이스북에 민주 시민들이 거기 오면은 다 죽여버린다고 했는데 그거 없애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이재명이 그렇게 가만히 있는 거죠? 강기정 생각에 이재명이 동의하시는 겁니까? 이해가 안 갑니다. 정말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도대체 오늘 몇 명이 오셨을까? 제가 방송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봤는데 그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뭐 딱 보면 이런 말 뭐 <laughs> 참 MBC에서는 딱 보면 100만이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제 기준으로서는 사실 딱 보니까 100만인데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4, 5만 명은 좋게 됐을 것 같습니다. 그 근거를 제가 댈까요? 제 페이스북 친구면서 가까운 분들 중에 우리 NC 어디죠? 우리 갑자기 그 구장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 우리 그 고척구장, 고척 돔구장에 제가 종종 초대를 받아가지고 가는데 거기 한 2만 5천 명 정도 옵니다. 거기 꽉 찼을 때의 인원이 한 2만 5천 명 정도 되고 잠실 야구장이 한 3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거기에 모인 분들보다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 두 배라고 하면은 바로 5만 명이 되는 것이죠. 인원이 중요하냐? 인원 굉장히 중요해요. 옛날에 어떻게 했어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이른바 지들 말로 촛불혁명이라고 하면서 온 국민이 다 광장에 나왔으니까 박근혜 탄핵하라고 그렇게 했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오늘 광주에 나왔습니다. 광주는 민주화의 상징적인 것 아니겠습니까? 전한길 그 강사님도 뭐라고 합니까? 나는 노사모 출신이야. 노무현 대통령은 동서화합을 얘기를 했었던 거 아닙니까? 그랬기 때문에 민주당 지지자들이 노무현 대통령을 지지했던 것이고 그때 20, 30대, 지금은 이제 40, 50대, 60대 된 분들이 노무현 전 대통령 지지했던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광주에서 또 그리고 경상도에서 부산에서 대구에서 그렇게 많이 왔는 동서화합의 장을 일으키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노무현 대통령의 꿈을 이루고 있는 그 집회를 강기정 당신이 극우 집회라고 하면서 광주에 있는 민주 시민들한테 맞아 죽겠다? 당신 제정신이야? 민주당 그 좋아하는 탄핵대로 간다고 하면은 헌법 21조라고 하는 중대한 헌법 위반으로 해서 강기정 광주시장 탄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어떻게 감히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저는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받아들이기 어려운데요. 오늘 광주 금남로에서 한 세 가지 내지 네 가지 구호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 두 번째, 윤석열 대통령 석방. 세 번째, 자유민주주의 수호. 윤 대통령 12월 3일 날 있었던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상당히 유감 인사들도 많을 겁니다. 저도 깜짝 놀랐고, 과연 윤 대통령이 도대체 왜 저렇게 했을까? 이런 얘기 적지 않게 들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전한길 강사가 나오고 윤 대통령의 진심이 전해지면서, 아, 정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윤 대통령이 이와 같은 비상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구나 하는 그런 목적의 정당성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감하고, 이 추운 겨울에 정말 아스팔트 바닥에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휘날리면서 지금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계신 건 아니겠습니까? 왜 그러죠? 단순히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입니까? 첫 번째 목표는 윤 대통령의 직무 복귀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게 윤 대통령 실질적으로 지금 그 대통령 그 당선됐을 때 50% 지지를 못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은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윤 대통령 당선됐을 때보다 더 많은 50% 이상의 국민들이 지지를 할까요? 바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지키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재명하고 이재명의 민주당에 맡겨놨다가는 친북, 친중, 친러로 가면서 마치 대한민국이 어디 갔다? 홍콩 같아질 것 같아서, 그렇게 될 것 같아서 무서워서 거리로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을 구하자, 세이브 코리아란 목소리가 바로 그건 아니겠습니까? 가장 큰 대의명분이 세이브 이재명이 아니고 세이브 윤석열이 아니고 세이브 코리아지 않습니까? 세이브 코리아, 대한민국을 반 자유민주적 기본 가치, 반 자유시장 경제 세력으로부터 지켜서 우리 미래, 정말 10대, 20대, 30대, 10, 20, 30 세대의 미래를, 정말 풍요로운 미래를 넘겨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추운데도 고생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6070 어르신들 정말 건강이 저보다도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깥에서 제가 그 지난 목요일이었습니까? 저 또한 국민변호인단에 가입했습니다만 절반 정도는 2030 젊은 세대였고, 정말 또 6070 정말 우리 어르신들도 그 추운데 저녁 5시부터 해서 밤 거의 9시, 10시까지 빈자리를 만들지 않고 채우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바로 그것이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세이브 코리아, 대한민국을 중공 세력으로부터, 공산 세력으로부터, 반시장 경제 세력으로부터 지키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 어떤 외침에 공감했기 때문에 윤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뿐만 아니고 윤 대통령의 비판적인 시각이 있었던 사람들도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이제는 그 힘이 정말 부산을 시작으로 동대구, 대구, 그리고 이제는 광주, 다음 주는 대전, 나아가 3월 1일은 서울 한복판에서 3.1절에 서울 전체 시내를 뒤엎을 그럴 물이 바다 덮음 같은 그런 질풍노도와 같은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공감하지 않습니까? 예, 지금 많은 분들이 또 들어오시면서 또 김비소님 반갑습니다. 디지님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옥선님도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라고 하면서 댓글 달아주시는데 저희 처음은 시작은 미약합니다만 점점 갈수록 여러분들의 여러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정말 큰 채널, 자유우파를 지키는 글래디에이터 같은 그런 채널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그 전한길 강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요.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악은 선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다. 적극적으로 공감합니다. 정말 여러 가지 좋은 주옥과 같은 말씀이 있었습니다만 이런 세 가지, 어둠과 빛, 악과 선, 거짓과 진실, 이런 오늘 물론 날이 정말 다행히 어제까지만 해도 쌀쌀했는데 서울도 8, 9도까지 올라가면서 또 광주도 좀 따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한길 강사님도 웃통 벗어 던지고 그리고 반팔 티셔츠 입으면서 끝까지 하면서 내가 오늘 기차 놓쳐도 돼! 하면서 끝까지 하겠다라는 얘기를 저도 실시간 생방송으로 들었는데 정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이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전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래요. 광주가 이 정도면은 대전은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일지, 다가오는 3.1절에는 정말 대한민국 여의도 그리고 또 광화문 광장을 자유우파뿐만 아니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민주당이 얘기하는 극우 세력, 참 어이가 없습니다. 극우 세력이 아닌 애국 세력이 대한민국의 미래 세력 세대들이 그 자리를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정의가 하수처럼 덮음 같이 꽉꽉 채워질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댓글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